할렐루야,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여러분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어, 벌써 어, 창세기 이십 장을 들어갔네요. 아, 빠른 것 같아요. 굉장히 빠른 것 같습니다. 창세기 이십 장 들어갔습니다. 아, 이십 장을 통해서 오늘도 귀한 하나님 만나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예, 어, 창세기 이십 장 들어가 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 장은 아브라함과 아비멜렉이죠. 아브라함과 아비멜렉의 사건이에요. 창세기 이십 장은요. 이제 어, 아브라함이 대지는 다섯 대지는 날 거예요. 그랄에서 실패합니다. 일 절, 이 절은 그랄에서 실패해요. 그래서 이 절로 칠 절은 이제 아내를 뺏기죠. 아내를 뺏겨요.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요. 삼 절에서 칠 절은 이제 하나님이 사라를 보호해 주셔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대지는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책망, 책망을 하죠. 팔 절로 십삼 절을요. 십사 절로 십육 절은 사라의 수치를 풀어주고요.
그 다음에 십칠 절, 십팔 절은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의 기도로 복을 받아. 아브라함의 기도로 복을 받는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아, 전체 내용이 있죠. 전체 내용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볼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어떻게 이걸 볼 것이냐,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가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 오늘은 저 그랄레, 그랄레에서 실패의 그거를 하고 같이 아브라 하나님께서 사라를 보호하신다는 것을 썸네일로 달았어요. 제목을 잡고서 갑니다. 그러면 요거 이제 해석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그랄에서 아브라함이 실패제, 그랄의 실패. 일 절, 첫 번째 구절이다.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아브라함이 거기서 남방에서 이사하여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우거하며 라고 얘기를 해요. 아브라함이 지금까지는 헤브론, 즉 마므레, 마므레 상수리 숲을 근처에서 살고 있었죠. 십팔 장 일 절에 보면 여기서 계속 살았어요. 거기서 이제 남방으로 옮겨 가데스 술 사이에 그랄 땅에 거주했다는 얘기, 우거했다는 얘기예요. 그곳은 가사에서부터 팔, 남방 팔 킬로미터 지점이다. 팔 킬로미터 지점. 근데 거기는 누가 살았냐면 그랄 땅이기 때문에 아비멜렉이 살았어요. 근데 뭐 아브라함은 어쩔 수 없이 글로 내려가죠. 기근이 나서 점점 찾아가다 보니까 남방으로 내려가다 보니까 그랄 땅으로 내려갔다는 얘기예요. 두 번째입니다. 그 아내 사라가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이 그랄 왕 아비멜렉이 보내어 사라를 취하였더니 라고 얘기를 해요. 그 아내 사라가 자기를 누이라고 했으므로, 이건 아브라함이 애굽에 내려갈 때 똑같이 했죠. 왜 내려가서 왜 그랬을까요? 죽을까봐. 죽을까봐 아내를 자기를 죽이고 아내를 뺏어갈까봐 누이라고 속인 거예요. 여기 똑같이 그거예요. 아브라함은 그 지방 사람들이 자기 아내를 빼앗고 자기를 죽일까봐 두려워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아내를 누이라고 했어요. 사라는 아브라함의 이복동생이에요. 이복동생 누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말할 수 있으나 그건 잘못한 거죠. 속인 거죠. 현재는 자기 아내이므로 결국은 거짓말한 거다 그 말이에요. 아브라함 거짓말했다 그 말이에요. 왜? 죽을까 봐 두려워해서. 두 번 실수해 이거는요. 애굽에 내려갔을 때 똑같이 바로의 아내를 뺏기잖아요. 똑같이 이걸 통해서 뺏겼다는 얘기예요.
전에도 가나안 땅 기근이 와 들어왔을 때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애굽으로 내려갈 때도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여서 실패한 적이 있어요. 지금도 또 이걸 또 그렇게 한 거예요. 또 이걸 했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 믿을 때 전지하신 하나님을 믿으면서 가야 돼요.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 인간적인 생각으로 내가 무엇을 하는 생각으로 하지 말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 천지만물 창조하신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왔다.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주 중요한 말이에요. 세 번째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사라를 보호하신다. 보호한다는 얘기죠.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 현명하시고 이 그에게 이르되 이르시되 네가 취한 여인을 인하여 내가 죽으리라 죽으리니 그가 남의 아내임이라. 아비멜렉이 데려가잖아요. 사라를 데려갔잖아요. 뭐 누이라 그랬으니까 데려간 거예요. 정당하게 데려간 거예요. 그런데 꿈에 하나님이 직접 현명을 한 거예요. 꿈에 나타났다는 얘기예요. 네가 주인 아내를 인하여서 네가 죽으리니 그가 남의 아내이다. 그걸 얘기한 거예요. 그 밤이라는 얘기는 하나님께서 아비멜렉 꿈으로 나타났다는 얘기예요. 하나님 직접 꿈으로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사라에게 범죄 못하도록 막아주셨다는 얘기예요. 범죄하도록 막아주셨다. 사람은 미련해서 때때로 함정에 빠지고 위경에 처할 때도 있으나 하나님께서는 택한 백성을 보호하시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건져주신다라는 얘기예요. 여기서 본다면 너 그, 너 잘못한 거야. 너 그 여인을 통해서 너 죽을 수 있어. 죽어. 라고 하는 거예요. 그 남의 아내야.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아비멜렉은 아니잖아요. 정당하게 데려온 거잖아요. 누이라서 데려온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하나님이 네가 죽으리니라는 얘기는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에게 사라가 남의 아내임을 가르쳐 주고 그 여자를 범하면 죽겠다고 하신 거예요. 죽겠다고 하셨다는 얘기예요. 하나님 보호지요. 하나님이 책임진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갈 것인가가 중요해요. 어떻게 갈 것인가 중요하다.
사 절 오 절입니다. 아비멜렉이 그 여인이 가까이 하지 아니한 고로 그가 대답했을 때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더러 이는 내 누이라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으로 깨끗한 손으로 이루게 하였나이다. 아비멜렉이 여인을 가까이 하지, 사라를 가까이 하지 않았다는 얘기고요. 주께서 의로운 백성을 같이 멸하십니까? 하나님은 의로운 백성을 멸하지 못할, 못할 수밖에 없어요. 멸하지 못해요. 왜? 하나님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그걸 반론하는 거예요. 그거 나더러 누이라고 해서 데려왔고요. 그 여인도 내 오라비라고 해서 온전한 마음으로 깨끗한 손으로 내가 어떻게 이렇게 했나이다. 내가 데려왔나이다. 내가 잘못한 게 뭐 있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비멜렉이 그 여인 사라에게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라는 얘기는 주께서 의로운 백성을 멸하시나이까? 라고 말하면서 그가 사라를 자기 누이라고 했고 그래서 취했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답변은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를 보호하기 위해서 수단을 썼으나 그것은 도리어 사람으로 하여금 범죄 길을 열어준 것이 되었다는 얘기예요. 그거로 말미암아 범죄한 범죄자의 길을 걷게 해주셨다는 얘기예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아비멜렉은 불의한 생각을 행하거나 부당한 방법으로 사라를 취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뭐 남편도 아브람도 자기 누이라 그랬고 사라한테도 물어봤는데 오라비라 그랬고 두려워해서 그랬는데 그 두려워한 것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더라 그 말이에요. 여기서 본문의 말씀을 보면요. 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꿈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룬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네게 범죄하지 않게 하였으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못하게 함이 이 까닭이라. 함이 이 까닭이다. 너 알아, 나는 너가 온전한 마음을 알고 있어. 근데 그런데 너의 범죄를 막기 위해서 한 거야. 여인을 가까이 못하게 함이 이 까닭이야. 이걸 얘기하는 거야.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도 알았으므로 아비멜렉이 고의로 잘못한 일이 아닌 것을, 아닌 것을 하나님이 아신다는 뜻이에요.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 모두가 다 아신다라는 걸 전제하고 가셔야 돼요. 그래 심판하지요. 그래 심판하지요. 하나님 범죄하지 아니한 자를 아니하게 막아주시는 것이 큰 은혜죠. 지금 아브라, 아비멜렉은 큰 은혜를 받은 거예요. 만약 어떤 사람이 범죄한 데서 하나님께서 그대로 놓아주시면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은 사람이란 얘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말씀과 성령으로 감동하시고 여러 가지 섭리를 통해서 범죄하지 않도록 권고해 주시는 것을 큰 은혜요 복이라고, 복을 알고 감사해야 된다. 성령이 깨우쳐주는 게 감사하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 깨 열린 마음, 깨어있는 마음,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 이런 마음이 필요해요. 아주 필요합니다. 아주 필요해요. 그래서 어떻게 성경이 볼 것이냐는 거예요. 어떻게 성경을 볼 것이냐, 그걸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가 중요한 거예요. 일곱 번째입니다. 하나님 사라를 보호한 마지막 구절 일곱 절이다, 일곱째 절이다, 그 칠 절이다 그 말이에요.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돈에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리니 네가 살거니와 네게 돌아 보내지 않으면 네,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정녕 죽을 줄 알지라. 또 본래 이제 돌려보내라 그 말이에요. 그 아브라함은 선지자야. 너를 위해서 기도할 거야. 네가 살, 그래야 네가 살 거니와 네가 돌려보내지 않으면 너와 속한 모든 자가 정녕 다 정녕 죽을 줄 알지라. 너 죽어. 그 말이에요. 그 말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는 선지자라. 그 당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지자로 세우셔서 하나님의 구원력 운동을 이루어 나가셨다는 얘기예요. 그러므로 그 아내를 취하는 일은 하나님의 구원운동에 손해를 주는 것이며 그 죄인은 더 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비멜렉이 만일 사라를 보내지 않았으면 아비멜렉은 그 속한 아브라함에 속한 자들은 다 죽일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경고해요. 하나님이 경고해요. 그러니까 사라를 보호하는 거죠. 사라를 보호하는 거죠. 하나님이 직접 보호하시고 역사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보면 돼요. 하나님이 가라 그러면 가고 오라 그러면 오면 돼요. 아, 이건 안 돼요.
여러분, 이건 돼요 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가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며 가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사라가 아비멜렉이 생각 못했던 것처럼 했는데 하나님 그곳에 개입하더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 그곳에서 개입해서 역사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누군가를 가르쳐주는 거예요. 아비멜렉에게. 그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리니 라는 얘기는 선지자는 기도해 주면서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심판의 칼을 거두어 주신다. 이것이 바로 오늘 내 주신 말씀이다 그 말이죠. 요건 내일 하겠습니다. 내일은 아 내일은 저기죠. 내일은 어, 어, 토요일입니다. 내일은 토요일이기 때문에 예배가 없어요. 아, 제가 토요일 하루는 쉬어요. 하루에 세 번씩 라이브를 하지만 쉽니다. 그래서 토요일 날은 쉬고, 어, 저도 내일 잔치집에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은 쉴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평안 밤 되시고요. 아, 그렇게 되시기 바랍니다. 예. 박혜인 목사님 찬양 들으시게 잠시 들어옵니다. 찬양 들으시겠어요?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상하고 깨어져 지친 나를 새롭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시들음 내 영 살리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 이 땅 고치소서. 죄악의 어둠 속 헤매는 우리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세상 헛된 맘 태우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상하고 깨어져 지친 나를 새롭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시들은 내 영 살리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예, 성령님 와소서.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저는, 어, 오늘 여덟 시입니다. 여덟 시에 히브리서 강의가 있습니다. 여덟 시에, 어, 금요철에 있던 히브리서 강의 있습니다. 여덟 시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귀한 날 하루 되세요. 할렐루야.